세상에서 가장 짜증 잘 내고 날카롭고 사납고 분노 독종 등 크기는 오 도토리만한디 달달 떠는 모습 보면 불쌍한 견종인디 어디 봅시다요. 요 놈은 세상에서 제일 작은 강아지라고 하면 당연히 치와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가 넘지 않는다고 하죠. 키가 십삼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라고 하네요. 아이고, 쥐방울 마냐요. 엄청 작죠잉. 이천십사 년 기네스북에 등재된 세상에서 가장 작은 개의 밀리는 키가 삼 점 팔 인치, 약 구 센티미터에 불과요. 태어났을 때는 티스푼에 들어갈 정도로 작았는디 현재는 다 자란 크기가 운동화 신발 한 짝보다 더 작다고 합니다. 그래도 작은 놈이 남자라고 힘 좀 쓴다고야. 근데 이 작은 놈이 성격은 한가닥 한다요요. 저거 보소 사납지라. 치와와는 지보다 훨씬 큰 견종에게도 겁대가리 없이 덤비는 이요. 이유는 코딱지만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함이라 해요. 그래도 큰 놈의 개한테 잘못 건들다간 혼쭐 날 수도 있는디 조심해라 아가야. 견주들 입장에선 크기가 작았기 때문에 포켓 반려견으로 불릴 만큼 작아서 기르기 쉽고 또 외출할 때 포대기에 싸가지고 댕기기가 편하고 특히 젊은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애교가 많고 품위가 있으며 고추 세운 귀와 개구리 왕눈처럼 커다란 눈에 꽉 찬 눈은 표현력이 풍부합니다. 눈깔은 머핀처럼 생겨먹었네요. 놀이나 장난을 좋아하지 않지만 질투심이 강해서 주인을 독점하기를 바라며 다른 개와 상대할 경우에도 몸이 두 쪽나도 절대 지지 않으려는 성향이 강하다요. 큰 개가 질려버립니다요. 새님처럼 시기와 질투심이 많으면서도 자립심이 강해서 주인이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다 좋은디 승질머리만 고치면 정말 좋겠네요. 요놈의 치와와 기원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고고학적 근거에 의해서 지금의 멕시코 지역에서 유래되었을 것으로 본다고 해요. 이러한 스토리에서 톨텍 문명에서 기르던 테치치라는 개가 저 세상으로 먼저 간 품종이 치와와의 후손이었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톨텍인들은 조상 테치치가 저승과 인간을 영혼을 이어주는 존재로 보고 제물로 바치거나 살아있는 상태로 순장시켰다고 해요. 톨텍을 정복한 아즈텍 제국 시절에 조상 테치치가 다른 개와 교배되며 멋들여 오늘날 요 모양 치와와가 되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천팔백 년대 중반 멕시코 치와와주에서 많은 개들이 발견되면서 치와와주의 지역명을 따서 품종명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 말에 미국 사람이 멕시코 치와와주에서 치와와를 그 지역의 장사꾼으로부터 구입해 미국으로 가져와 알려지기 시작했다 합니다. 그런데 당시 중국인들이 이주할 때 중국산 소형개를 가지고 떠났다고 해요. 그리고 요 소형견 중 일부가 치와와 개양할 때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주장하는데, 치와와에 대한 중국 혈통을 주장하는 개가 요 놈의 Chinese Crested Dog랍니다. 이 개는 피부에 털이 거의 없다고 해요. 얼핏 보면 털이 하나도 없는 벌거숭이 개같이 보입니다. 지금 멕시코 아저씨와 중국 아저씨가 서로 자기네가 치와와 원조라고 싸웁니다요. 요 놈이 미국으로 전해진 뒤에 치와와 반려인들의 모임인 치와와 클럽이 천구백이십삼 년 설립됐고, 그 이후 치와와는 작고 앙증맞은 귀여운 외모 때문에 많은 미국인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에 스페인 라틴 음악가인 사비에르 쿠가트라는 사람이 치와와를 매우 사랑한 반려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 시기 치와와를 대중적으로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도 합니다. 그런 노력 덕분에 방송에서도 치와와의 모습은 자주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방송사고도 났었다고 해요. 영화 금발이 너무해에서 등장하는 치와와 브루저는 앙증맞고 귀여운 외모와 아나무인격인 캐릭터 성격 때문에 관객들의 시선을 끌기도 했는데, 주인을 포함한 누구에게도 쉽게 복종하지 않는 쌩까하는 성격으로 유명해요. 주인에 절대 복종하지 않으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훈련이 매우 어려운 견종이라요. 주인이 훈련시키다 뜻대로 안 되니 열받은 모양이요. 훈련시키기가 매우 어렵고 쉽게 주인을 무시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절대 오냐오냐 키워서는 안 되며, 그렇게 키웠을 경우 버르장머리 없는 폭군으로 자라나게 된다고 합니다. 저 성질머리는 어쩐다요. 귀엽다여서 오냐오냐 키우면 마치 자신이 주인보다 서열이 높다고 착각하기 쉬운 견종이라고요. 특이한 건 여러 개들 사이에 치와와들을 모아놓으면 자기들끼리 똘똘 뭉치는 속성이 있습니다.
주인과 산책 나와서 개의 기분에 따라서 치와와와 주인과 옥신각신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요놈은 쪼매만한 체구에도 불구하고 여성 견주가 컨트롤하기 쉽지 않을 정도로 성질머리가 쩐다고 여여잉. 산책시키려고 치와와를 데리고 나오는 견주들은 마음 독하게 드시고 산책시켜야 할 겁니다. 서양 양로원에서는 노인분들 우울증이나 정서에 많은 도움이 되며 우리나라 양로원에서도 반려견이 도입되기 시작했다고요. 요놈은 몸을 덜덜덜 떠는 습성이 있다고 해요. 뇌신경계 질환 때문이라고도 하는데 이집트 개의 소형화된 견종이란 설도 있고요. 덜덜덜 떠는 치와와가 불쌍하기도 해서 맛있는 통조림이라도 자주 주시면 좋겠죠잉. 따뜻한 나라의 개라서 추위에 약하기도 해요. 이집트 왕 투탕카멘같이 매장되었는데 며칠 만에 살아왔다는 가짜뉴스도 있었다고요. 여기까지가 세상에서 제일 작은 견종 치와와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 아파트 실내 환경에서 키우기에 적합한 크기의 견종이지만 견종 특성에 따라 필요한 교육이 있으니 입양 전 이 점 꼭 확인하시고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요, 반려견은 사지 마시고 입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요.